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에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얗게 농약이 아주 찌들었어요. 어, 그런데 이게 좀 자라도 아주 당도가 최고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이거를 깨끗이 잘 씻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꼭 숙지하시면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거 그냥 물에다가 베킹소다를 다 풀어 헤치면 더 낭비가 훨씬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수세미에다가 한 숟가락 정도씩 이렇게 묻혀가지고 저렇게 팍팍 문질러서 바로 물에 담그면은 안 돼요. 한 저거 다 이제 씻을 동안 미리 씻어 놓고 담궈서 먹으면 좋거든요. 한 개씩 하면은 오래 못 담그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하나하나 다 포덕포덕 문질러야 돼요. 그래야 다 그 하얀 그 방부제 농약 성분이 다 빠져요. 그렇게 옆에다가 담그지 말고 놔놨다가 저거 씻는 동안에 한 오 분 걸리더라고요. 하나하나 문지르는 동안. 그래가지고 깨끗이 씻어서 찬물에다가 한 삼십 분을 담궈놔요. 근데 전에는 담글 때 저기다가 식초물을 담궜잖아요. 식초물을 한 담궈서 한 십 분 정도 담그면 없어진다고 하고 담궜는데 삼십 분을 담궈도 식초물을 안 하고 하나 담그고 하나 또 같이 별 차이가 없답니다. 그래서 식초를 낭비할 필요가 없고 삼십 분 정도 깨끗이 씻어서 담궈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렇게 깨끗하게 됐죠. 희끗희끗한 게 완전히 깨끗하게 졌어요. 저렇게 하면 농약 성분이 거의 다, 다 제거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렇게 잘라서 배꼽 부분에 칼집을 넣어서 자르면 예쁘게 잘 잘라지, 저 껍질이 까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애쓰고 씻은 거 우리가 버리면 안 되죠. 저게 영양가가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채를 썰어서 말려요. 말려가지고 차도 끓여서 드시고, 이게 양이 많으면 이제 물 얼굴 세안도 하시면 헹굴 때 세안하시고 헹굴 때 세안을 어, 하시면 좋고요. 그 스프레이처럼 이렇게 울어서 음, 수시로 뿌려주면 피부에 그렇게 좋고 피부가 맑아지고 좋답니다. 그래서 이제 많으면 마사지도 갈아가지고 껍질을 해주면 좋고요. 그래서 어, 알맹이는 먹고 껍질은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쓰시면 좋아요. 알맹이는 먹어야지 저걸로 마사지 하면은 아깝잖아요.
어, 껍질은 먹기는 좀 불편하니까. 그런데 껍질에가 알맹이에 들어있는 영양소보다 훨씬 많이 들었답니다. 과일들이 거의 다 그렇대요. 그래서 절대 버리지 말고 활용을 하시고, 이게 양이 많으면 이렇게 물을 우려내 가지고 발 족욕할 때 타서 써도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아래 더보기 밑에 클릭하시고 들어가서 보시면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효능도 나오고 하니까 활용법 한번 자세하게 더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편집이 다 돼갔는데 중단하고 가서 제가 차를 얼른 끓였습니다. 아, 맛을 보고 말씀드리려고 한번 헹궈 가지고 네, 잘 말려 놓은 거 한라봉하고 천혜향하고 같이 말린 거 섞어, 섞어 가지고 끓여 먹는데요. 어, 이렇게 해서 어, 한 주먹 정도 끓여 가지고 이제 담아 놓고 냉장고에 넣어 놓고 한, 한 대숟갈 정도 해갖고 뜨거운 물에다가 타서 먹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냥 먹으면 약간 단맛, 단맛하고 신맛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주 뭐 단 게 아니니까 먹기가 조금 거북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대추를 조금 고명으로 넣어서 한 대여섯 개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마시기가 좋고요. 꿀을 타서 어, 한 숟갈 타서 먹어도 좋습니다. 아주 비타민 보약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번씩 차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면역력도 좋아지고 아래 더보기에 시간 되신 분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하게 나왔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